혁신도시와 세종시로 옮긴 공공기관들에 삼십 퍼센트까지 지역대학 출신 채용을 의무화하는 계획이 발표됐습니다. 유독 이전 공공기관이 없는 대전만 계획에서 제외돼 상대적 박탈감이 적지 않은데 개선책 마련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이재곤 기자입니다.
세종으로 이전한 공공기관은 열아홉 개에 달하지만 대학은 단 네 곳에 불과합니다. 관련 법의 지역인재 선발 범위를 광역시도로 제한해 이들 대학만 공공기관의 지역인재로 채용될 수 있습니다. 반면 대전은 충남대 등 열아홉 개 대학이 있지만 단 한 명도 혜택을 받지 못합니다.
지역 중에 대전은 없어요. 세종하고 대전은 광역시 단위로 분리된 지역이잖아요. 다르죠.
정부가 내년까지 십팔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 삼십 퍼센트까지 지역대 졸업생을 의무 채용토록 했지만 이전 기관이 없는 대전은 제외돼 있습니다. 상대적 박탈감이 커지면서 권역별로 넓히자는 개정안이 상정돼 있지만 지자체별 입장이 다른 게 가장 큰 걸림돌입니다.
대전, 세종, 충남 이렇게 충청권을 묶는 권역별 그 지역 그 채용이 되어야 실질적으로 우리 지역 어, 학생들이 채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저희 그 정치권에 이, 이, 이 문제에 대해서 어 계속 개선 건의를 할 것이고.
특히 아쉬울 게 없는 세종시의 협조가 절실한 상황인데 최근 개정안을 반대하지 않겠다는 변화를 보여 기대감을 낳고 있습니다.
세종시는 국회에서 논의되고 있는 법률에 따라 인근 자치단체와 계속적으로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겠습니다.
충남과 충북도 협의를 이뤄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 대구 경북과 광주 전남은 지자체 간 협의를 통해 이 문제를 풀었습니다. 협의만 이루어지면 의외로 쉽게 풀릴 수 있는 겁니다. 개정안이 통과되면 내년 일월부터 대전도 혜택을 받게 되고 통과 못 돼도 규정상 인접시도 간 협의만 이루어지면 학교 범위를 확대할 수 있어 향후 논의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티제이비 이재곤입니다.